네, 오늘 이 아침에는 신명기 31장 19절에서 29절 본문으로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신실한 선지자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뭇 백성들에게 불길한 사람들이라는 외면을 받아오기도 했습니다. 구약성경 아합 왕에게 불길한 예언을 했던 미가야라는 선지자도 그렇고요. 또 예레미야라는 우리가 알고 있는 선지자, 하나님으로부터 다가올 징벌을 경고했던 선지자들은 이렇게 불길한 존재다. 그래서 사람들의 외면을 받았죠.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의 그 마음을 흡족해하는 그런 또 거짓 선지자들을 일부러 찾아가지고 그것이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말씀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기 귀에 듣기 좋은 것만 들으려고 하는 그러한 습관들이 이미 사람들의 그 내면에 존재해 왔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그 설교자가 진정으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지닌 존재라면 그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경고가 어떤 축복의 말씀보다 더 귀할 수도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기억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 경고가 중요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이제 영혼의 회복이 이미 시작된 자들인데, 사실은 그 회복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그 회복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축복들을 지켜나가는 것이죠. 근데 부주의함이 그러한 축복들을 한순간에 쳐서 무너뜨리기 때문에 만약에 차가 갑자기 어디선가 튀어나올 수 있는 골목을 자기의 건강과 그런 어떤 자기에게 주어진 좋은 환경들을 믿고 부주의하게 막 뛰어다니다가 그렇게 막 부주의하게 뛰어다녀도 요행이 어느 기간 동안만큼은 안전하게 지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어떤 그 부주의함 때문에 이제 한번 사고가 나면 큰 사고가 나는 것이죠. 언젠가는 그 차와 지나가는 차와 마주치게 되어 있는데 그 부주의함이 한순간에 그 인생을 송두리째 이제 참 어려운 곤경으로 이렇게 나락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그 위험이 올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부주의하면 사고가 날 수 있다라는 것을 마음에 이렇게 새기는 것이 그런 안전한 그런 삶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 훨씬 중요할 수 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것을 항상 위험에 대한 경고를 마음에 새겨놓는 것이 중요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어떤 노래를 하나 만들어서 계속해서 그들이 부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라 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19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미리 경고하신 것들을 그 노래의 가사로 기록해가지고 이제 훗날에 반드시 재앙이 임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악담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가나안에 들어가기로 되어 있는 백성들의 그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서 미리 이제 내다보고 계신 거예요. 미리 알고 계셨기 때문에 반드시 저들이 언젠가 깊이 저들이 받은 축복이 화가 돼가지고 그 축복 때문에 영적으로 타락해가지고 훗날 저들에게 재앙이 임할 텐데, 그때라도 그 백성들이 그 노래의 가사를 기억하면서 축복만 믿고 마음이 높아져서 우리가 날뛰었구나, 그것을 그때라도 깨닫고 돌아오게끔 노래의 그 가사를 기록해서 경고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21절에 나타나고 있는데, 그들이 수많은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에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한 이 노래가 그들 앞에서 증인처럼 되리라, 증인처럼 되리라. 예. 많은 사람들이 경고를 하면 아유, 나는 절대 안 그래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그들의 그런 호언장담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 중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하나님은 아시고 이제 미리 경고하시는 것인데, 사람들이 듣지 아니하려고 하죠. 자신에 대해서 과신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런 타락 같은 거 안 해요. 안 할 겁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신 거예요. 그 뒷부분을 이어서 보면은 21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기 전 오늘 나는 그들이 생각하는 바를 아노라. 나는 그들이 생각하는 바를 아노라.
참 비극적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가나안 정복을 예비해 놓고 계세요. 그들이 믿음으로 여호수아와 함께 나아가면, 담대히 나아가면 반드시 그 땅을 허락해 주시고, 자신들보다도 강대한 아낙 족속이 있는 땅, 엄청난 거인들이 존재하는 땅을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물려받게 될 것입니다. 취하게 될 거예요. 그렇게 축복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이 분명히 그들이 가는 곳마다 이기게 해 주실 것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리고 좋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을 예비하고 계신데, 그들의 속마음은 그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릇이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불행하죠. 하나님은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신데 사람들은 먼저 늘 그것을 얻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고 계신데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신 아버지처럼 그렇게 항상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신데 사람들은 여전히 그 회복을 갈구하죠. 하나님 회복시켜 주십시오. 그리고 축복해 주십시오. 그렇지만 사람들의 그 마음 중심에는 그렇게 간구하는 그 기도의 내면, 그 어딘가 깊은 곳에는 하나님이 그 축복을 주시기만 하면 언제든지 하나님께로부터 등을 돌릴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 생활하면서 그 나의 기도의 동기, 기도 생활의 동기, 그리고 그 기도 제목을 올려드리는 동기가 무엇인지를 이렇게 섬세하게 관찰하고 그 그릇을 준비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회복보다 어떤 축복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영적인 순결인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오히려 그것을 반드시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히려 지금의 연단 때문에 하나님께 매달렸던 바로 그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부요한 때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께 처절하게 매달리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했던 그 순간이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깊숙이 이미 들어와 있는 때라는 것을 알게 되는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그런 어떤 노래를 기록해서 알려주라고, 그래서 나중에라도 그들이 부패했을 때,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미리 경고하신 것인데 우리가 듣지 않았구나, 아, 그것을 그들이 깨닫고 나중에라도 돌아올 수 있게끔 노래를 만들어 주신 거라고 만들어 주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는 오늘 이 순간에 어떤 노래의 가사를 마음에 새기기를 원하냐면, 지금 이 가장 부요한 때, 내 삶의 가장 부요한 때를 마음에 새겨 놓으십시오. 사실은 우리가 가장 그 영적으로 가난하고 연단의 한복판에 있을 때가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과 가장 가까웠던 때라는 것을 마음에 새겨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조금이라도 좀 영적으로 흐트러지고 뭔가 마음에 외면적으로는 뭔가 많이 회복되었는데 마음에 공허함이 올 때에 왜 그렇게 되었을까? 그것을 마음에 새겨놓고 그 노래의 가사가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그때는 부요했다, 차라리 그때는 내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나의 물질도 나의 건강도 나의 환경도 그 어느 것 하나 내게 받쳐주는 것이 없는 것이 그때 복이 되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절실하게 매달리고 그때는 은혜의 생수가 내 삶 가운데 늘 차고 넘쳤는데 사실은 근데 지금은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과 많이 멀어져서 이 영적인 공허함과 고통 가운데 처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 초심으로 돌아가는 재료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이 순간에 가장 인생에 어렵다고 느껴지는 이 순간이 사실은 하나님의 부요의 강물이 사실은 가장 차고 넘치는 때라는 것을 우리 마음판에 기록해 놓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잃는 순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잃는 순간이 이미 삶의 비참함이 시작된 순간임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회복이라는 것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여러분들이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저마다 다르고 어떤 사람은 어떤 경제적인 연단을 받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건강의 연단을 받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여러 방면으로 연단을 받고 있는 모습이 있을 수 있지만, 그리고 심지어는 삶이 완전히 자체가 붕괴되어 버린 그런 이제 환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마음을 쏟아붓고 돌아선 순간 사실은 여러분들의 삶의 그 눈에 보이는 현 주소가 어떻든지 이미 영적인 회복은 시작된 것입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축복이 여러분들 안에 축복의 강물이 흐르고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미 시작된 거예요. 그리스도의 예수와 함께. 이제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영육간에 더 나아지는 길로 가지 더 후퇴하지는 않습니다. 거기서 그리스도와 함께라면. 근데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삶의 붕괴가 오는 것도 사람들은 그 순간 무언가가 잘못돼서 삶의 붕괴가 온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지를 않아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삶의 우선순위에서 내려놓는 그 언젠가부터, 내려놓았던 그 언젠가부터 이미 삶의 붕괴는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르고 있었던 것뿐이죠. 삶의 붕괴라는 것이 어느 한순간에 그냥 턱 하고 부러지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 나무꾼이 이제 그 도끼를 들고 나무를 패기 시작하는 그 때가 있어요. 나무가 쓰러졌다는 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그게 진행되어 왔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어리석인 사람이 아, 이제 내가 예전에 그런 어떤 신앙의 뜨거움을 가지고 하나님 늘 부르짖고 하나님을 충심으로 섬겼더니 막 이만큼 삶이 이렇게 안정적이 되었다. 근데 그 안정적이어 보이는 그것만 믿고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지금 아무런 그런 어떤 삐그덕거림이 없다라고 그렇게 착각하고 있지만, 사실은 어느 순간 그 사람의 삶이 확 무너져 내린 거는 지금의 문제가 아니라, 당연히 지금도 문제이지만 지금의 그 문제가 시작된 것이 아니라 신앙이 타락하는 어느 순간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때부터 이미 그 사람의 신앙은, 삶은 붕괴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살아있을 때 붕괴되는 것은 큰 축복이에요. 제일 무서운 것이 우리가 유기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이 경고하시고 몇 번 사인을 주시다가 그냥 포기해버리는 것, 이게 가장 인생 가운데 무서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무서운 사람, 제일 두려워해야 되는 사람들이 어떤 종류냐면, 신앙이 타락한 지가 제일 너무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그냥 잘 나가고 가정이 부유하고 무엇 하나 부족한 것이 없어서 그냥 선데이 크리스천처럼 살아가는 이 사람들. 예, 선데이 크리스천도 요즘은 다행이에요. 예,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 않고 이제는 뭐 인터넷 시대가 왔다, 온라인 시대가 왔다 그러면서 그냥 집안에서 한번 인터넷 켜가지고 누구 설교 듣고서 오늘 예배 드렸다고 만족하는 이런 사람들, 오늘날 경고를 받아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 온전한 신앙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영적인 축복을 받기를 원하고, 네, 그것이 온전한 신앙이라고 스스로 믿고 살아가는 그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깊이 회개하지 않으면 언젠가 몰매를 맞게 될 그런 인생을 자기가 자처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신 차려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내 신앙이 건강한지 아닌지는 눈에 보이는 환경으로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그런 삶의 것들로 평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정말 내 영혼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는 무엇으로 평가해야 되는 것이냐면 냉철하게 하나님과 지금의 나와의 관계를 통해서 내 삶이 지금 안전한 길 가운데 서 있구나, 아니면 내 삶이 이미 붕괴가 시작되었구나, 그것을 깨닫는 것이 축복이라는 것을 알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어떤 길로 나가야 되겠습니까? 주님을 뜨겁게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식어진 마음이 다시 초심을 회복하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주님을 우리가 뜨겁게 사랑할 수 있다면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이 비천하나 풍부하나 그것은 우리에게 이제 더 이상 우리의 삶에 그것이 우리의 삶을 붕괴시킬 수도 없고 어떤 악한 영향력을 끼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 겉으로 보여지는 그런 삶이 굉장히 나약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좀 더 풍부할 수도 있지만, 그것을 떠나서 주님을 사랑하는 백성의 삶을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거기에 임해 있다라는 것을 알기 원합니다. 은혜가 중요한 거예요. 예, 하나님 말씀대로 비추어서 말씀드리면 경제적으로 조금 부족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 있으면 그 삶에는 이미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때에 맞게 따박따박 채우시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인도해 가십니다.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풍부해도 그 사람은 하나님께 무게중심을 둔 사람은 그것 때문에 교만해지거나 나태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내 삶 가운데 흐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에 말씀을 정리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항상 십자가 우물과 같은 그런 복된 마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무엇이냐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일평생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세워져 있어서 항상 나 같은 죄인 구원하신 그 은혜 생각하고 그 십자가 바라볼 때마다 나태해질 틈이 없고 그리고 타락할 틈이 없고 항상 그 은혜 생각할 때마다 마음에서 은혜의 샘이 흘러나오고 죄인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샘이 터져 나오면서 항상 복된 회개의 눈물이 우리의 눈가에 젖어 있고 항상 그 구원의 기쁨으로 충만해 있고, 그런 삶 가운데 늘 우리에게 주어진 한평생을 살아가며 주와 함께 동행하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오늘 이 아침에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